메신저. 작품에서는 역할에 대한 감정이나 이런 것들을 전달하고 또 사회적으로는 선한 영향력을 사람들에게 전달하기 때문에. 권혁, 서른하나, 양면성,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다고 생각해요. 큰 변화를 보여드리고자 하는 게 제 목표고 제 욕심이고 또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처음으로 꿈을 꿨던 건 중학교 때지만 마음을 먹게 된 건 스물여덟이었어요. 이 일을 하지 않으면 평생 후회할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너무 어렸을 때부터 가져왔던 꿈이어서 장편 영화 데뷔를 하고 싶어요. 배우라는 직업 앞에서 좀 당당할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. 저는 배우입니다 라고 소개를 했을 때 위화감이 없었으면 좋겠고 많은 사람들도 좋은 배우다라고 생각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기운으로 좋은 이야기를, 선한 영향력을 전달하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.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라는 게 제 좌우명인데 저 스스로 항상 힘을 많이 받게 되는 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나아가는 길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내 이름은 권혁, 나는 배우다. 잘랐어.